안녕하세요. 자연은 내 친구입니다. 저 오늘은 동네 뒷동산 야산에 좀 올라왔습니다. 어, 지금 이 시기에 어, 야산에는 어떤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지, 만날 수 있을지 어, 한번 다녀보고 반가운 친구가 있으면 여러분들께도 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도 잣나무 밭으로 이루어져 있는 어, 그런 야산입니다. 어, 여러분, 지금 동네 야산에 버섯 탐방을 하고 있던 어, 중이었는데요. 버섯은 지금 어, 아직 어, 보이질 않고 만나질 못했고요. 아, 버섯은 아니지만 아주 반가운 친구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와. 자, 여기 보세요, 여러분. 자, 너무 예쁘죠? 붉은 열매가 있고 지금 어, 검은 열매가 있습니다. 열매입니다. 아, 이 열매는 지금 아, 산딸기와 비슷하게 생겼지만 맛이나 효능, 어, 생김새도 아주 비슷하게 생긴, 자, 여러분, 복분자입니다. 여러분, 어, 야생에서 이렇게 버섯은 아직 보이질 않고요. 어, 야생 복분자를 만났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와, 아, 이 빛깔 좀 보세요, 여러분. 아주 탐스럽게 아, 보입니다. 자, 자, 여러분 몇 개만 따봤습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자, 여러분 대신해서 제가 대표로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맛을 보고 여러분들께 맛 표현을 어, 해드리겠습니다.
새콤한 맛과 달콤한 맛이 그렇게 많이 강하진 않고요. 아, 아주 건강한 그런 단맛과 신맛이 잘 어우러진 그런 맛입니다. 아, 와. 자, 이 복분자는 여러분, 어, 여러분들도 어, 잘 아시겠지만 어, 남성분들에게 아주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 여성분들에게도 아, 아주 좋은, 어, 좋다라는 거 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복분자는 어, 여성 호르몬이 아주 풍부하기 때문에 어, 우리 여성분들에게 아주 어, 좋은 과일이 될 수가 있고요. 또 여러, 여성 호르몬이 아주 풍부하기 때문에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그런 어, 작용을 하기 때문에 꾸준하게 어, 접하고 어, 드시면 어, 갱년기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동의보감에는 어, 이 복분자를 어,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달고 시며 어, 독은 없는 걸로 어, 기록을 하고 있고요. 아, 또한 간과 신장을 보호한다라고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버섯 탐방을 나왔는데 버섯은 만나지를 못했지만 이렇게 어, 야생 복분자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와, 여러분 엄청 많이 달렸죠? 와, 아직 어, 익은 것보다 익지 않은 게 더 많습니다. 와. 자, 오늘은 이렇게 야생에서 만난 아주 반가운 복분자 여러분들께도 어, 보여드리면서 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